햇빛이 눈부신갑다. 응, 저기, 저기, 절로 가. 응, 절로 가자. 응. 아이고. 할 수 있어. 응.
거긴 안 돼. 거긴 안 돼. 거기 진짜 몸이 진짜.
아빠. 그러면 아빠가.
아이, 잘하네. 응, 응. 이거 계단 올라가러 가자. 어, 어. 응, 응, 계단 가자. 응. 잘하네. 아, 또 저것도 만지고 싶나 봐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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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아이, 잘하네. 아, 그렇지. 우와. 윤호가 못 먹게만 해줘. 윤호가 먹지 못하게만 하면 돼.
아니야, 아니야,
아. 윤호 할 수 있어. 그치, 윤호 할 수 있지. 윤호 일로 와. 할 수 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, 잘하네. 아, 할 수 있어, 윤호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다. 응. 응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, 잘하네. <laughs> 되게 좋아하는데. 애 배는 왜 이렇게 다 벗겨놨어? <laughs> 아, 재밌어. 좋단다. 박수 치는데. <laughs> 아이, 재밌어.